자, 그 다음에 제가 또 준비해야 될 게 고대신의 창 7짜리. 포창은 내 거 1tier 무기 넣어서 교체되면은 바꾸고 아니면은 냅둘라고. 아, 그러고 보니까 이번에 이거 싸더라. 클체하실 분들 이거 사는 게 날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기는 합니다. 어떤 거냐면 이거 계랭의 지원상자. 이거는 괜찮은 듯. 계랭의 특별한 제작 증표가 이게 증표로 모아서 제작 재료로 사용 가능인데, 제작 재료에 보면은 뭐 영웅 카드 선택 상자, 판도라 이런 거 다 확률이거든요. 키아라의 카드 뽑기 팩, 영웅 스킬 북 상자는 확정입니다. 여기 들어가 보면 100%예요. 몇 개 들어가냐? 8개. 8개면은 88,000원. 그러니까 대충 한 3,400, 500 다이아 정도 하는 거예요. 근데 70만짜리 명코 스킬을 줘요. 그러니까 4,000 다이아에 70만 명코 정도 주는 거면은 해자라고 제가 말씀드렸었죠. 근데 그것보다 싸요. 1tier인데 구하기 힘든 1tier. 옛날에는 포창 교체 안 됐었거든요. 요즘에는 교체 되는지 모르겠네. 이프창이 포창보다 더 좋다고요? 제가 이프창 있을 때도 포창을 그렇게 갖고 싶어 했는데 이프창이 더 좋다고? 왜? 예전에 제가 구하고 싶은 마음에 포창을 좀 더 올려치기 하는 걸 수도 있으니까 사실 한번 확인을 해봅시다, 여러분들. 1tier짜리 전설 무기를 사용할 때에는 사냥보다는 전투적인 측면에서 바라봐야 되는 게 맞거든요. 그래서 디버프까지도 싹 다 봐야 돼요. 자, 그래서 한번 확인을 해보면, 자, 이프창부터 보시죠. 작댐. 전투는 작댐이죠. 그 다음에 추댐 8. 1tier의 근댐 리덕 무시, 근회 무시는 똑같으니까 이거는 떨어 없앨게요, 여러분. 그죠? 요거는 똑같습니다. 이 다음에 이제 디버프인데 이렇게 있고요. 이프리트 창이. 그 다음에 정말 공교롭게도 포창이 안 좋을 수 있는 부분이 벌써 보이기는 한다. 그랑카인 분노가 없는데? 그랑카인 분노 되게 중요한데 이거. 요즘에는 뭐 짧게 못 싸우잖아요. 오래 싸우잖아. 그래서 그랑카인 분노 5stack이 생각보다 쉽게 쌓인단 말이지. 근데 이거 5stack이 쌓였을 때 PVP 리덕 10 떨어지고 스턴에서 15% 떨어지는 게 되게 커요. 딜 자체는 추댐이 8, 얘가 6. 그리고 지금 이 포세이돈 분노에 대한 자료가 없어. 공속 차이는 없어. 공속 차이는 제가 없다고 정확하게 말씀드릴게요. 왜냐면 이 부분은 지팡이랑 같아요. 지팡이 중에서도 얼음여왕 지팡이 알죠? 이게 양손이 아니거든요. 마찬가지로 저는 이제 라이아 완드를 썼었고 이게 양손 무기예요, 여러분들. 라이아 완드 양손 무기, 그 다음에 제로스 지팡이 한손 지팡이, 공속 똑같습니다. 이유는 그냥 이 지팡이라는 카테고리 자체 공속이에요. 공속은 각각 카테고리마다의 공속, 고유 공속이 적용이 돼 있고 이게 한 손이냐 양손이냐의 문제가 아니에요. 한 손검과 양손검의 카테고리가 다르기 때문에 공속이 다른 거지 한 손으로 들어서 빠르고 양손으로 들어서 느리고가 아니에요. 그런 차이입니다. 자, 일단은 평균 데미지 한번 볼까요? 그러니까 최대 데미지로 보게 되면 얘는 41과 39입니다. 2 데미지 정도의 차이가 나는데 평균 데미지로 따지면은 24 데미지. 그러니까 크리티컬 확률 제외하고 평균적으로 낼 수 있는 데미지예요. 그 다음에 이 친구는 18 더하기, 얘도 똑같이 평균 데미지 24네요. 근데 크리티컬 터졌을 때는 포창의 데미지가 더 높다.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이프리트 창이 갖고 있는 상대 스턴 내성을 낮출 수 있고, 추가로 그랑카인 분노 최대 5중첩 시 최대 스턴 내성 마이너스 15%, 총 25%의 스턴 내성을 낮추는 반면에 포세이돈 창은 그런 게 없다. 전투는 그냥 이프리트 창이 무조건 압승인데? 내가 라인이고 내가 만약에 전투에 나간다? 지금 제가 이거를 아직 비교하지 않았을 때에는 옛날에 제가 포창을 좀 구입해서 써보고 싶다 이런 생각을 갖고 있었는데 직접 비교해보고 나니까 이제 디버프까지 알았잖아요. 우리가 별로 쓰고 싶지 않은데. 어차피 뇌신으로 창을 선택한다는 건 전투를 하겠다는 내포합니다. 사냥만 할 거면 창을 갈 이유가 1도 없어요. 얘네가 아무리 1tier고 비싸봤자 그냥 7커검으로 다 7커검이 압승이에요. 물론 리부트 전, 리부트 된 후에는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포창이 더 좋은 거였으면 거래소에서 이프창 위에 있었겠지 형. <laughs> 좋아요. 적절했어요. 저거는 방박 불가다 근데. 근데 포창은 방패가 착용이 가능하다. 근데 앞서 말씀드렸지만 그 방패 착용 가능하다는 것도 사실상 뇌신이 창을 선택한다는 건 전투를 하겠다는 의지를 내포한다는 거기 때문에 전투 상황으로 봤을 때 사실 신성검사 때도 그랬었거든. 생각보다 반방이 그렇게 전투에서 막 어마무시한 효과를 내지는 않아서 저도 신성검사로 전투할 때 샌더운 가다 쳤었거든요. 물론 그 당시 때는 포세이돈 방패가 없기도 없었어요. 근데 포방이 요즘에 또 뭐 나쁘지 않다 뭐 그런 얘기도 있어가지고 포세이돈 창에 포세이돈 방패 찰 수 있지 않냐, 그거는 좀 미지수일 것 같기는 하겠지만 뇌신 또 특성상 생각보다 그냥 이프리트 창이 더 나을 것 같긴 합니다. 리부트 되고 나서 제가 무기 관련해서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좋습니다.